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장로님을 만나러 가보죠. 장로님은 아래로 가야 있어요. 여기 2층에 장로님이 계세요. 다른 천사들도 있네요. 천사계를 덮친 사악한 빛도 마제국 가난의 짓이 아닌가 하고 난 생각하고 있어. 천사는 인간계를 수호하는 자, 인간계를 정복하고자 하는 마제국에겐 장애물이었을 테지. 이자야루 씨는 대단해. 혼자서 7개의 여신의 과실을 찾아내서 왔다고? 야, 이건 뭔 소리죠? 옆에 있는 문 안에 보물상자가 2개 있는데요. 이거 꼭 챙기세요. 자, 여신의 반지. 오, 오리알콘. 예전에 암용 바르보로스에 대해 들은 적이 있어. 수백 년도 전 마제국의 가세에 인간계의 마을을 어둠의 불꽃으로 태운 무서운 드래곤. 그러나 하늘의 영웅 그레이나르에 의해 암용 바르보로스는 쓰러지고 진작에 죽고 말았지. 이건 다 아는 이야기고요. 겨우 돌아왔구나, 토로여. 잡혀버린 천사들의 구출 참으로 고생 많았다. 지상에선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 자세히 말해보거라. 자, 지상에서 일어난 일들을 전부 말했습니다. 이럴 수가! 그 마제국 가난이 인간계에 부활했다는 건가? 젊은 너는 모를 테지. 마제국 가난은 수백 년 전에 멸망한 사악한 제국. 인간계를 정복하기 위해 힘을 추구한 끝에 스스로 멸망했을 터. 토로여, 조금 전 너는 이리 말했지. 스승인 이자야루에게 배신당해 여신의 과실을 뺏겼다고.
하지만 여신의 과실은 이처럼 천사계로 돌아와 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이 여신의 과실을 전한 건 다른 누구도 아닌 이자야루인 게야. 아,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아직. 스승님 사정을 모르니까. 장로 오무이님, 천사 토로를 대신해 여신의 과실 전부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아, 가지고 왔을 때의 기억이네요. 오, 그건 틀림없는 여신의 과실. 이자야루여, 수고했다. 헌데 여신의 과실을 찾는 건 토로에게 명했을 터. 어째서 네가 가지고 온 것이냐? 저와 토로는 인간계에서 재회한 후 함께 여신의 과실을 찾고 있었습니다. 분담해서 여기저기를 찾아다녀 7개의 여신의 과실을 모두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천사계에 돌아오는 중 토로와 떨어지고 말아서 곧 녀석도 돌아오겠죠. 야, 거짓말 잘하시네요, 스승님. 토로 녀석도 난감하구만. 이자야루, 정말로 고생 많았다. 이걸로 분명 인간계도 안정을 되찾을 테지. 네, 그럼 전 이만. 무슨 일이냐, 이자야루여. 제자가 돌아오는 걸 기다리지 않는 건가? 저에겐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 있어서. 장로 오무이님, 토로를 모쪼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왜 이러죠? 정말 스승님 나름대로의 어떤 사정이 있긴 한 것 같은데요. 나는 이자야루로부터 확실히 여신의 과실을 받았다. 녀석이 배신자라고는 암만 해도 생각할 수가 없구나. 하지만 토로여, 네가 거짓말을 할 리도 없지. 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지금은 생각을 해도 결말이 나질 않는군. 수호천사 토로여, 천사계에는 이렇게 전해지고 있다. 여신의 과실이 여물 때 신의 나라로의 길은 열리고 우리들 천사는 영원의 구원을 얻는다. 그리고 그 길을 열어 우리들을 꿰어내는 하늘의 방주라고 말이지. 여신의 과실은 천사계로 돌아왔다. 나는 전설을 믿고 신의 나라에 가보려고 생각하네. 전설이 어디까지 정말일지는 알지 못하네만.
만일 신이 계시다면 반드시 세계를 구해주실 게야. 수호천사 토로여, 너는 나와 함께 하늘의 방주로 신의 나라로 향하자꾸나. 천사계는 사악한 빛에 습격받고 인간계에선 마제국 가난이 부활했다. 신의 나라라고는 하나 뭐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여차할 땐 잘 부탁하마. 그래서 나는 하늘의 방주에서 기다리마. 준비가 끝나면 너도 오거라. 알겠나, 토로여? 자, 이제 장로님이랑 같이 신의 나라로 가게 되는 흐름 같은데요. 장로 오무이님이라면 하늘의 방주가 있는 곳에서 토로를 기다리고 계시지. 하늘의 방주라면 언제나처럼 천사계 정상에 정차해 있을 거야. 서둘러 가도록 해. 자, 다시 세계수가 있던 정상으로 갑니다. 와, 오랜만에 보는 세계수. 언제나처럼 조용히 서 있네요. 아, 저기 장로님 계세요. 왔느냐? 그럼 지금부터 하늘의 방주로 신의 나라로 향하도록 하자. 허나 그 전에 토로여, 너에게 확실히 해두고픈 게 있구나. 이자야루가 너를 습격해 여신의 과실을 뺏었다는 건 틀림없는 사실인 거냐? 네. 이자야루가 어째서 그런 일을 했는지 나로선 알 수 없지만 녀석은 분명히 천사계의 여신의 과실을 전했어. 마제국의 종일 리가 없어. 난 이자야루를 믿고 있네. 물론 토로, 너도 말이야. 그건 그렇고 어쨌든 여신의 과실은 모였다. 전설이 진실이라면 드디어 신의 나라로 갈 수 있을 게야. 그리고 신을 만날 수 있다면 세계를 구해주시도록 나부터 부탁드려야지. 긴장했어. 토로여, 먼저 하늘의 방주에서 기다리고 있어주게. 어떻게 됐어? 장로랑 이야기하고 온 거야? 자, 많은 걸 들었죠? 뭐라고? 신의 나라로 간다는 건가? 그러려면 여신의 과실이... 잠깐 기다려봐.
호호, 하늘의 방주 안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건가? 실례 좀 하겠네. 이럴 수가. 여신의 과실과 같은 황금빛을 두르고 있어. 과연 신이 만드신 배로군. 저기 저기 토로, 이 할아버지 누구? 오, 당신은 하늘의 방주의 캠페인걸 분이시군요. 아, 장로님 왜 이러세요? <laughs> 전 천사계의 장로 오무이. 처음 뵙는군요. 저기 그쪽은 하늘의 방주의 운전사 아기로라고 합니다. 거기 토로와는 같은 구림밥을 먹은 사이죠. 참으로 자상하시군요. 그리고 운전사님, 당신에게 부탁이 있습니다. 토로의 활약에 의해 여신의 과실은 천사계로 돌아왔습니다. 전설에 따라서 우리들을 이 하늘의 방주로 신의 나라로 데려가 주시길. 일찍이 신은 이렇게 명하였습니다. 여신의 과실이 여문다면 이 하늘의 방주에 천사를 태워 신의 나라까지 데리고 오라고. 즉 지금이야말로 신의 나라로 향해야만 할 때라는 거겠죠. 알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세요. 좋아, 그럼 신의 나라까지 단숨에 가도록 하죠. 아기로는 신의 나라로 가는 방법을 알고 있던 거네요. 와, 신이랑도 아는 사이인가? 하늘의 방주는 연기마저 황금색이네요. 장로님이 신기한 듯 이 창문 밖으로 계속 보고 있죠. 믿을 수 없어. 이미 천사계가 콩알처럼 보이는군. 틀림없이 신의 기적. 운전사 아기로공, 당신은 이 하늘의 방주에 탄 지 오래되셨나요? 네, 신이 하늘의 방주를 만들게 된 그날부터 운전사로서 타고 있습니다. 뭐랄까, 그런 옛날부터 하늘의 방주에 탔다니. 점장 엄청 아저씨잖아. 하, 샌디. <laughs> 시끄러워. 나는 점장도 아저씨도 아니야. 운전사라고 말했을 텐데. 자, 저 둘은 맨날 티격태격.
워프? 이곳이 신의 나라. 드퀘 11을 먼저 접해보신 분이라면 이게 신의 백성의 마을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걸 알 수 있죠. 느낌이 비슷하죠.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신의 나라입니다. 천사계 대대로의 장로의 비원이 마침내 이뤄지는구나. 그럼 가시죠. 그럼 우리도 갈까? 이 얼마나 거룩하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여기가 신의 나라인가? 토로여, 너도 신의 나라의 아름다움을 눈에 잘 새겨놓거라. 그건 그렇고 우리들이 신에게 여신의 과실을 전하지 않으면 어느 쪽에 계시려나. 이번 52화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53화 신의 나라 흥미진진한 이야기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